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참 착한 집인데요. 왜 착한 집이냐고 말씀드리냐면 간판이 착한 집입니다. 저랑 송가가 정말 갑각류 매니아인데 봄철이 되면 수산시장에 전화해서 암꽃게가 나왔냐고 여쭤본 다음 나오면 바로 이틀 안에 가서 일단 한번 먹고 봄을 맞이합니다. 이날도 사장님께 미리 전화를 드리고 출발해서 사장님께서 미리 암꽃게를 실한 놈으로 골라놓으셨더라고요. 그 중에 또다시 송가와 회의 끝에 신중하게 잘 선별해서 알이 꽉 차 보이는 놈으로 초이스했습니다. 키로당 2마리 정도 나오는 큰 놈으로 골라서 각 2마리씩 흡입하기로 하고 손가가 아주 가볍게 사장님께 서비스 드립을 시전한 뒤
아니, 뭐 다른 거 서비스 안 주시나요? 다른 데 좀 주시던데.
아, 이거 넘잖아.
결국 사장님께서 쭈꾸미와 새우, 조개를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이거 쭈꾸미 어디 거예요? 착한 집? 오픈.
자, 갑니다. 일단 서비스로 받은 살아있는 쭈꾸미 먹물 터지고 난리를 쳤죠.
쭈꾸미. 와우. 야, 먹물 엄청 쌌구나, 쟤네가.
먹물 쌌다는 거는 싱싱하게 살아있었다는 거고. 기절하고 있는 거지. 굉장히 건강한 애들이야.
너 좀 조심해라. 아까 물더라. 세가지고. 와우, 크기 좋고.
살아있는데 왜 자기 몸을 깨끗이 씻고냐 해서 좀 화가 나 있는 상태예요. 하지만 그런 거 필요 없이 분노의 양치질, 분노의 양치질을, 분노의 양치. 겨드랑이가 개도 중요하고 사람한테도 중요하고 분노의 양치질로 겨드랑이를 조져. 야, 이게 큰 건데 크기가. 뭐 매일? 아, 대학교 발표보다 더 긴장되는 순간인데. 자, 저는 황장과 진함을 원합니다.
앞으로
차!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요 정도면.
자.
와, 야. <laughs> 내게 더 좋다.
어허!
야. 장난 아니다. 오, 이 안에 알. 와.
오지네.
와. 오, 이거 봐. 와. 아하. 와. 짠.
가자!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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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옆구리에 박힌 알배기.
자자자자자. 어우.
요놈, 요 정도. 와, 요 정도. 이쪽 옆구리. 오. 야, 아까 그 밑에 옆구리가 대박이었다.
왜 그게 훨씬 낫다.
와.
대박이다.
게를 사서 오는 길에 횟집 사장님이 빨리 퇴근하신다고 떠리로 회를 싸게 주셔서 같이 먹을 겸 샀습니다.
가지의 회가 있는데 요거는 요새
활어회를 미리 썰어 놓으신 거라고 하셨는데 적당히 숙성된 숙성회처럼 부드럽게 맛있었습니다.
그래도 다 좋아하는. 송가의 특징은 입 쪽에서 연다. 어허, 이게 뭐야? 이거 녹장이야? 오, 녹장 맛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황장이 좋은데.
녹장이야? 암모니아 냄새 나나 설마?
그건 안 나는데 좀 마음이 좀 그렇네.
홍장.
아, 원래 내가 저걸 고르고 싶었는데.
자, 야, 이 알피자. <laughs> 와, 여기 좀 제대로 찍어주세요.
야, 대박이다.
와, 진짜 이럴 수가 있나?
짠!
와,
너무 두껍다.
와,
야, 근데 이거 너무 가성비 좋다.
야, 이, 와, 야, 이 모양대로 나오는 거 보소?
야, 근데 이거 너무, 야, 잠깐만.
와, 이게 다 알이잖아.
아니,
와,
야, 이거는 너무, 이거.
서비스로 받은 쭈꾸미로 당연히 라면도 가야죠.
쭈꾸미가 제대로다. 어우씨.
오호호호.
아유, 다이어트 콜라 먹고.
콜라로 입가심 한번 해주고 마무리했습니다. 설거지를 하고 왔더니 송가가 쓰러져 있네요.
폭풍 설거지 후 바람 좀 쐬고 와보니 그새 송가가 없어졌는데 여기 있네요. 다행히 죽은 건 아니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